안녕하세요. 물벼룩시장입니다. 얘네들은 알풀 새끼들인데요. 얘네들은 제가 그냥 사료로 키웠어요. 근데 얘네는 좀 덩치가 작은 애들만 남겨놨어요. 사료만 먹여도 좀 발육이 좋은 애들도 있고, 이렇게 아직도 태어난 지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 이런 애들도 있는데, 얘네들 다 일주일이 뭐야? 거의 2, 3일? 어쨌든 일주일? 근데 얘네들이 거의 태어난 지 한 달 정도 됐나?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사료만 먹이면 이렇게 발육이 안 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큰 어항에 합사를 못 하겠어서 한 거의 반 정도는 합사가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물벼룩을 투입해서 좀 빠르게 덩치를 키우려고 지금 물벼룩을 넣어놨어요. 보면 이렇게 한쪽 구석에 다프니아랑 모이나가 섞여서 들어가 있습니다. 아마 얘네를 이제 물벼룩 먹으면 좀 발육이 좋아질 거예요. 이렇게 사료로 키우면 좀 탈락자는 아니에요. 얘네 죽진 않았으니까. 근데 이렇게 뭐 태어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이 상당수 생기더라고요. 그냥 사료만 주면. 또 물벼룩이 계속 있으니까 얘네들 움직임도 좋습니다. 계속 뭘 먹으려고 움직이니까요. 네. 얘네를 먹고 큰 건 아니고 너무 작아서, 얘네 덩치가 작아서 먹으라고 물벼룩을 넣어줬습니다. 이쪽에 알풀 어항에 있는 작은 애들이 아까 그 친구들이랑 형제들이에요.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합사를 해도 안전할 것 같은데, 아까 걔네들은 잡아먹힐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사이즈가. 이 정도는 돼야 안 잡아먹히고 합사를 할 수 있는데, 그죠? 이 정도는 돼야. 얘네들도 한 달 정도 된 아이들인데, 밥만 먹어서 그런지 얘도 그렇게 발육이 좋진 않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는 돼야 합사를 하는데, 아마 걔네들은 진짜 한 일주일밖에, 태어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아이들 같았어요. 네, 알풀이랑 여기는 알풀만 키우는 곳입니다.